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쁜 꽃 유튜브랍니다. 오늘은 제가 아직 유행은 지났지만 잼민이 못 깨는 타워를 깨보려고요. 제가 예전에 다른 폰으로 한번 깨봤거든요. 근데 지금 실력이 많이 떨어졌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했는데 만약에 오늘까지 못 깼다. 그럼 내일 2탄으로 가요. 2탄. 2탄을 가면서 꿀자리 알려줄게요. 꿀자리보단 지름길 같은 거. 아마 지금 제가 지름길 갈 수도 있어요. 아, 렉. 이 렉이 좀 심해요. 근데 제 모양이 왜 이러죠? 아, 제 캐릭터 저 갑자기 재설정이 돼가지고 다시 하느라 고생했어요. 이 모습은 봐주세요. 회오리는 8칸은 기본이어서 지름길도 거의 까먹었는데 저 어떡하죠? 에이, 에이, 아, 이 팔뚝 남자만 해. 이건 내 팔뚝이 아니야. 아, 얘 때문에 가려줘가지고. 으이. 그나마 그 10타워를 계속 하고 있지만 아직도 못 깨고 있어요. 그래도 전 잼민이 아닙니다. 호이, 한번 깨봤어요. 증거 있긴 한데 다른 폰이어가지고 사진 찍어서 여기로 보낼 수가 없답니다. 아, 이거 회오리 잘해야 하는데. 이거 이야, 아이, 아깝다. 회오리 여기서 조금 지름길이 있긴 한데 여러분 한번 보주시기만 해요. 여긴 답이 없어요. 이응 이응 니은 니은도 아닙니다. 보셨죠? 이게 지름길이에요. 나 2탄에서 이제 보여줄 거예요. 아마도 못 깰 거예요. 지금 바로. 처음 하는 건 아니라서 할 줄은 아더군요. 언제는 제가 다른 폰으로 했는데 진한 민트색까지 갔더군요. 그러다 그냥 사요나라 했어요. 그만 가고 싶어가지고. 아, 안 돼! 안 돼, 손목. 이럴 때 화면이 움직여서 조심해야 돼요. 아유, 잠깐만요. 금방 가도록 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자, 여기 다시 왔거든요? 이거 화면 잘 잡아야 돼요. 이렇게 막 흔들거나 쬐끔쬐끔씩 흔들면 괜찮거든요? 예, 됐다, 됐다. 제가 예전에 초보했을 때 이런 데서 떨어졌어요. 아우, 렉. 이게 다른 폰이어가지고 렉이 심해요. 이런 폰은 렉이 심한데 이걸로 해야 돼가지고. 여러분 기다려주실 수 있죠? 다시 왔어요. 일단 조금 넘어왔고요. 자, 흰색 구간이 피가 잘 되는 굳은 그곳이거든요. 피가 잘 엄청 많이 되는 곳이 보라색이랑 흰색 구간이에요. 조심하세요. 그럴 때 피를 잘 보고 해야 돼, 그때. 저 거기서 너무 아픈 추억이 있어요. 거기서 떨어진 살아나라. 아니, 정확히 죽었죠. 어우, 렉 때문에 피가 많이 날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 급식을 해봤는데 거기에 함정이 엄청 많더라고요. 쟤도 팔이 나처럼 굴뚝하잖아? 나만이 아니었어. 휴. 어제 삼겹살을 먹었는데 팔이 이렇게 두꺼워졌어요. 몸까지 뚱뚱해졌어요. 어떡해요. 여러분 제발요. 뚱뚱. 헬스장을 가야겠군요. 하늘색 돌파. 아, 신기록을 빨리 가고 싶다. 그 민트색 구구. 아, 맞다. 이거 더 없지? 응. 너무 그 급식에 막 엄청 많이 올라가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만. 이차, 이차, 이차. 아! 저 예전에 저쪽으로 갔는데 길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요나라 했어요. 아, 자동 편안. 여기가 진짜 길이었더라고요. 오, 벌써 5분이 지났네요. 참, 시간은 빠릅니다. 아, 여기서 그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 있으면, 아! 괜찮아요. 이거는 어차피 금방 왔으니까. 여러분, 제가 흰색 구간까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어요. 아, 여기가 그 피가 이렇게 많이 나는 곳인데 여기는 피가 그나마 안 나는 곳이고 따로는 진짜 따로 있어요. 보라색 구간 진짜 많이 달아요. 회오리인데 진짜 이거 여기 구간이 제일 어려워. 아, 봐봐요, 피, 봐봐요, 피, 피, 피. 아! 아! 오, 살았다. 아! 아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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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렉이 날 방해한다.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그래서 벌써 사요나라 하면 안 돼. 넌 할 수 있어. 아, 맞다. 그리고요. 제가 더 가기 전 <gasps> 피가, 여러분 피를 보세요. 아파요. 여러분, 일단 여기서 좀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제가 피가 빨리 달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빨리 눌러주세요. 와, 여러분이 구독을 해줬나봐요. 피가 빨리 났네요. 빨리 빨리 회복했어요. 그럼 가볼게요. 아, 알림도 빼줘놓지 마세요. 이차. 여기는 그냥 흔들리는 구간인 줄 알았는데 안 흔들려서 다행이에요. 흔들리면 너무 힘들어요. 또 두두두 그 구간인가? 축축축. 아니, 아까 떨어진 그 기억이? 오케이, 빨리 왔죠. 아, 여기서 이 팔뚝 굴뚝하면 여기 잘 못 오는데? 아이, 아이, 오이, 차이, 오이, 차이, 오이, 차. 여기는 그냥 쭉 가면 돼요. 안 떨어져요. 쭉 가요. 오이. 여기서 그냥 1인칭 안 해도 돼요. 보여요. 여기서 금방 죽지도 않고 피가 조금씩 달아서 괜찮아요. 자, 여러분, 여기서 조금 알려드릴게요. 봐봐, 여기 뚫려있죠? 뚫려있죠? 근데 맨 뒤에 있는 여기 이게 이렇게 딱 돼 있는 걸 보면 여기가 답이거든요. 여기 맞아요. 제가 여기가 너무 티나서 처음 할 때부터 바로 여기 했는데, 아, 여기가 좀 어려운 구간이거든요. 하지만 저는 뭐다 8칸을 해서 쉬워요. 너무 쉬워요. 팔이 통과되잖아. 이 팔 사실 내 팔이 아니었나? 아, 이 미끌 구간 저 알아요. 이 녀석. 이 미끌 구간 좀 어렵더군요. 하지만 전 쉬워요. 그냥 달려도 아주 조금씩만 달아요. 그냥 걸어가도 돼요. 과연 저 친구는 사요나라 할까요? 오! 잘합니다. 오, 마지막까지 성공했네요. 여러분은 몇 칸까지 갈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댓글에다가. 자, 다시 올라가고 여기서 떨어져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봐봐, 이렇게 기다려주세요. 저 여기 힘들게 왔어요. 계속 떨어졌어요. 얘가 팔이 굴뚝해가지고 안 보여요. 여기 회복해요. 여러분 대부분 알 텐데 이렇게 해서 알 수가 있고, 아니면은 여기 로블록스 설정에서 기본값 다이내믹 엄지 스틱을 이렇게 바꿔서 눌러서 이동을 누르면 거기까지 딱 클릭하면 자동으로 갑니다. 아주 꿀팁이에요. 하지만 저는 여기는 둘 다 계속 흰색깔입니다.
이미 다 깨봐가지고 한번 깨봐서 알아요. 지름길 같은? 아니면 그냥 답. 길의 답. 여기도 그냥 흰색이에요. 흰색, 흰색. 아, 여기서 사요나라에 많이 있는데. 야! <gasps> 살았다. 휘! 아! 사요나라! 사요나라 했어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제가 하다가 계속 떨어졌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떨어져가지고 태초 마을까지 왔어요. 너무 슬퍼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저? 지금 힘이 다 떨어졌어요. 오늘 힘을 여기다 다 써버렸어요. 여러분, 할 수 없어요. 아직 오늘 못 깼으니 일단은 노란색이 최초로 갔으니까 2탄에서 일단은 제가 정보 좀 알려주고 그 다음에 노란색에서 이어서 가겠습니다. 그럼 예쁜 건 유튜브 여기까지 끝!